야! 너! 뭐야? KPGA야 뭐야? 너 정체가 뭐야?
문제가 많은 KPGA입니다.
어? <laughs> 우리나라 말이야, 우리나라 한국 골프가 말이야, KPGA가 아니면 안 된다고 하는데 그거 문제가 있어요.
아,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죠. KPGA인데.
이문기 프로 어떻게 생각하는가?
<laughs>
맞아요. KPGA가 다야.
짱이야?
아, 다야. 짱이야.
짱?
짱이야.
아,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.
아, 이게 선입견이 좀 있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도 KPGA 아니면 뭐 레슨을 안 받고 막 이런 경우가 꽤 많아, 꽤 많아요.
그치.
제가 몇 가지 읊어봐요, 한번? 읊어봐.
읊어봐, 읊어보시게.
<laughs>
그래.
자, 얼마 전에 이력서를 냈어.
어디다.
연습장들에. 레슨하고 싶어서.
레슨하고 싶어서.
아,
이제 늘 개인 레슨만 했었으니까 연습장 들어가서 이제 레슨 한번 해봐야겠다고 이력서를 냈는데 읽지도 않아. 아, 물론 읽긴 했겠지.
아, KPG가 아니라고.
아, 결국은 그 KPGA 선호 사상. 아, 그럼 반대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건 거지.
아.
너무 상처받지 말고 들어야 돼. KPGA는 뭐 하는 프로죠? KPGA 프로는?
시합 뛰는 프로.
그렇죠. 그러면 KPGA 프로인데 레슨을 해. 그럼 그건 무슨 뜻이야?
그러면 이제 좀 다른 거지, 일이.
레슨을 등한시한다. 시합이 준비하는 거고.
그것도 있고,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면 내가 다른 프로를 욕하는 걸 수도 있긴 하지만 시합을 더 이상 이제 못 나가는 프로들도 레슨을 하는 경우가 있고, 은퇴를 한다든지 혹은 일찍이 이제 또 좀 경쟁력이 떨어져서 그냥 레슨으로 돈 벌어야 되겠다 해서 이제
그치.
그치.
돈벌이로 오시는 분들도 있다는 얘기지, 내 말은.
엄청 많지.
예.
다 뭐, 돈.
얼마나 협회에서 뽑는 인원이 얼마나 많은데.
그리고 말이야, 그렇게 돈 벌어서 레슨에 투자를 안 해요. 다시 공부를 안 해요.
그치. 다 이제 시합 나가려고 하니까 그런 프로들이 꽤 많아, 꽤 많아.
그 자기 시합 나가려고 그냥 레슨 대충 하고 말이야.
근데 돈벌이가 안 되니까 레슨을 필연적으로 할 수밖에 없어. 시합을 다니는 프로들도. 왜냐면 상금이 적기도 하니까 내가 시합 열심히 나가봤자 계속 적자야. 그러니까 나 돈 벌어야 돼. 돈 벌 방법이 없어. 배운 게 골프야, 공놀이야. 그러면 그거를 가르쳐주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다.
가르쳐 주는데 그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구독 안 눌러서 던진 거야 뭐야? 구독을 눌러 좋아요랑.
아, 이거 이렇게 진지한 얘기를 하는데 구독 안 누르는 거는.
그러니까 뭐 닦으러 가야 되나 진짜. 아무튼 그 시합을 다니고 집중이 안 돼요 레슨에.
그치, 그치. 근데 뭐 요즘에는 이제 KPGA 프로들도 이제 더 어렵다 보니까 이제 뭐 세미나도 많이 가고, 근데 이제 뭐 나는 세미나를 많이 다니는 편에 속하거든. 근데 세미나를 많이 가면 거의 대부분 KPGA 프로님도 많이 있긴 하지만 타 단체 프로님들이 훨씬 더 많아. 근데 이걸 봤을 때 그 KPGA 자격증을 뭐 못 따서 오는 분들도 있기도 하고, 그거를 조금 이제
브라이언! 됐지?
<laughs> 그거를 조금 이제 더 자기의 경쟁력을 키우기 위해서 다른 자격증을 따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긴 하더라고.
그런 얘기한대. 그냥 물론 그 뭐냐 KPGA를 따고도 이렇게 세미나를 많이 다니는 프로님들 너무 훌륭하지만 그러지 않은 프로님들 많다고. 안 그런가? 이문기 프로.
많지, 많지.
뭐 USGTF라든지 KGF라든지 이런 다른 단체 프로님들을 다른 이제 회원님들이 보는 입장에서는 나도 열심히 하면 딸 수 있겠다라고 조금 만만하게 보는 경향이 조금 있는 것 같더라고.
그거는 내가 딱 정리를 하자면 이제 KPGA, USGTF 두 개만 놓고 봤을 때 KPGA는 시합으로 돈을 벌려고 하는 사람들, USGTF 레슨으로 돈을 벌려고 하는 사람들.
그치. 그치.
그러니까 이 목적 자체가 달라.
그치.
그러니까 이 아무래도 시합을 뛰려고 하는 사람들이 더 공을 잘 칠 수밖에 없는 거고,
그치.
그치.
그리고 이 USGTF 같은 경우는 이제 뭐가 제일 중요하냐? 회원들이랑 같이 라운딩을 나가서 같이 가르쳐주면서 공을 칠 수 있을 정도의 실력만 되면 오케이다.
그치.
그래서 절대평가로 선발을 하지. 근데 KPGA는 상대평가잖아. 그러니까 얼마나 타이트하겠어. 이 압박감을 이겨내야 되는.
서로 경쟁을 하고.
그러니까 막 뭐 알까기도 하고 뭐도 하고 막 몰래 몰래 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어?
근데 약간 이거는 난 좀 다른 시선인 게, 짬짬이 절대평가다 보니까 USGTF에서는 뭐 다 같이 이렇게 으쌰으쌰 해서 오늘 그냥 3오버로 맞추시다 이런 경우도 많단 말이야. 내 옆집 아저씨도 땄어.
많지.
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약간 좀 이거는 진짜 팀만 잘 만나면 그냥 따오겠네, 돈으로 따오겠네 라고 하는 그런 좀 선입견이 좀 있다는 거지.
그치. 이게 이제 옛날 USGTF가
옛날 요즘 말고.
지금의 이미지, 그 이미지를 만들어 놓은 원흉이지.
그치.
정말 돈만 내면은 자격증을 뿌려줬다라고 할 정도의 그런 이미지를 만드는 건데, 그래도 지금 GTF 회장님 밑에서는 그런 게 좀 많이 사라졌다고 얘기를 들었거든.
옛날에도 KPG가 초창기 회원 모집할 때 똑같이 했어요.
뭐,
똑같이 모르는 사실이고 똑같이 초창기 회원이 없을 때 다 그냥 다 뿌리고 이제 이렇게 좀 차니까 이제 약간 선발 방식을 좀 만든 거지.
그치, 그치.
모든 협회든 다 이제 이렇게 사람이 모여야 되기 때문에 다 그렇게 한다고 초반에는.
근데 이미지가 너무 안 좋아. USGTF에 대한 이미지가 뭔가 다 딸 수 있을 것 같다. 그리고 이제 대회가 하루라는 그거를 다 알다 보니까 뭐 하루만 나르면 따는 거 아니야? 뭐 이런 경우도 있기도 하고.
맞아요, 맞아.
근데 이제 KPGA 선발대회 같은 경우는 1년에 뭐 3번, 2번 이렇게 뽑다 보니까 이제 이건 어렵다라고 해서 조금 리스펙 해주는 경향이 조금 있는 것 같아.